아우요.
야, 진짜야. 진짜야. 싸우나 봐.
동영상으로 찍고 있어요, 지금요. 엄마도 찍어요. 싸운다. 싸운다, 얘. 되게 재밌다.
저 노래하는 거 아니야, 노래?
얘는 뭐야?
응?
야, 다 왔잖아요.
잡기놀이.
내 뭐야?
어? 잡기놀이.
얘는 이거는 것 같은데.
유튜브에 올려야 되겠어요, 유튜브.
엄마 빨리 오라고! 우와, 우와. 제가
얘 이름이 뭐예요? 얘는 이름이 뭐예요?
아, 얘는 홍다리 사슴벌레라고 다리가 빨개가지고 홍다리 사슴벌레라고.
야, 올릴 거면 제대로 올려. 홍다리 사슴벌레래. 홍다리 사슴벌레. 홍다리 사슴벌레의 싸움.
근데 얘는 헌다이 하선벌이 아닌 것 같다. 작은 건가?
야, 쟤가 몸집이 훨씬 큰데? 그치?
누가요?
저 뒤에 물고 있는 놈이 몸집이 크잖아. 그치?
그러니까
응.
얘가 큰 거겠죠, 얘가.
약간 작은 놈 괴롭히나 봐. 그렇지 않아? 집게다리로 꽉 잡은 다음에 너 움직이지 마. 이 움직이지 마. 넌 나한테 잡혔어. 이러는 거 아니야? 응?
근데 역시
아,
얘는 애사슴이야?
네, 사슴벌레는 앞쪽에
헐, 이
아니에요?
있고 얘네는 홍다리 사슴벌레.
누구냐?
홍다리 사슴벌레래.
네, 다리 잘
얘 아고 있는 건가, 얘?
맞아.
헐,
아, 색깔이 빨갛지, 다르게.
엄마, 쟤 아고 있어요.
그냥 장수풍뎅이 뭐야? 아, 이거 뭐야? 이 풍뎅이 하늘소
또 아는 것 같아요.
네, 하늘소예요.
뭐해? 하늘소 뭐야?
저도 저번에 본 적이 있어요. 까마귀 같네. 저도 저번에 본 적이 있어요.
본 적이 있다고?
뭔 저희가 먹을까봐요. 나.
해충의 왕, 말레이 왕. 사실 왕.
저기
사마귀 같아. 거기 대왕벌레, 아, 예. 싫어한 친구들이 아니라 우리 아침에 보고 엄마 같은 애다.
들어가 버려.
아니, 나도.
얘네들은 날개 달린 대벌. 먹는 거랑 사는 것에 따라 색깔이 달라져. 여기 노란 친구도 있고, 그러니까 대나무처럼 생긴 친구도 있고, 회색빛 친구, 이게 초록빛 뜬 친구도 있어요.
우와.
주로 구아바 나무 잎을 먹고 살아요.
어디 있어? 까먹었다.
나뭇잎 먹.
그러니까 얘네들은 풀을 먹어서 키가 크단다. 그러니까 야채를 많이 먹어야겠지.
우와, 야채 많이 먹어야 돼.
형처럼 고기 먹으면 여기 이렇게 돼. 자, 이제 재밌는 친구들 여기
이거 오빠 영준아 이거 봐봐. 너 초대가 어딨나?
여기 있어. 얘들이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대벌레.
엄청 커, 그지?
암컷이 더 힘이 크고 세요. 그리고 특징이 뭐냐면 알이 10원짜리 동전만 해요. 특징이 뭐냐면요, 귀뚜라미처럼 소리를 내요. 공격을 받으면. 그리고 이 친구는 가시나무처럼 진화하는 벌레예요.
보이겠나?
얘네들은
네, 보시면 뿔 모양을 보시면은 미세하게 뿔 나 있는 모양.
아이, 무서워서 어떻게 만져.
이게 진짜야, 진짜? 사슴벌레. 하늘속. 우와. 왕갱이벌레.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왜, 완전 징.
이것은 아까 저거.
잠깐만.
제가
아니. 발도장이라고. 발도장.